안녕하세요. 주단공입니다. 오늘도 2025년 9월 17일 기준 테마별 상승 종목 정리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오늘 이제 코스피가 보시면은 마이너스 1.05 하락을 하였고, 코스닥은 0.7% 정도 하락을 하였네요. 지금 이제 제가 보는 코스피 지수 상승 후 좀 눌렸다가 뭐 바로 갈 수도 있고, 뭐 여기에서 뭐 쌍바닥 만들어주면 더 좋고, 그리고 이 부분을 깨더라도 빠른 회복을 해주면은 더 상승 가능할 것 같아요. 일단 그거는 이제 차후에 좀 더 지켜보고 다시 한번 영상 만들게요. 그러면은 오늘 테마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. 공개 매수 인수합병 테마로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이 상한가를 갔네요. 공개 매수 결과 보고서 발표, 코오롱 완전 자회사 편입 기대입니다. 그 다음에 와이즈버즈 22%, 그리고 이거는 틱톡 관련 종목이네요. 그리고 에드포러스 11% 상승을 하였습니다. 이것도 틱톡 관련 종목이고요. 그 다음에 모비데이즈 11% 상승을 하였네요. 이것도 틱톡 관련 종목으로 상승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수주계약 체결 테마, 노을이 북미 유럽 대규모 공급 체결 기대로 상한가를 갔네요. 그리고 코윈테크 이것도 상한가를 갔습니다. 로봇 시스템 신규 수주네요. 그리고 한국항공우주 14%까지 갔네요. 아, 참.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왜 그런지, 못 보신 분들이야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보신 분들은 다 알겠죠. 한국항공우주 14%. <laughs> 갑자기 먹먹하네요. <laughs> 그 다음에 바이오 의약 테마, 진매트릭스 상한가를 갔습니다. 미국 특허 등록을 했다고 나와 있네요. 그 다음에 지노믹트리 10% 상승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중국 관광 엔터테인먼트 테마 관련해서 큐로홀딩스가 상한가를 갔습니다. 그 다음에 플레이 위드, 네, 9%, 그 다음에 반도체, 네, 반도체 관련해서 덕산 하이메탈이 12% 갔네요. 그리고 피델릭스, 네, 10% 상승을 하였습니다. 네, 그리고 로봇 휴머노이드 테마로, 네, 아이언 디바이스가 13%, 네, 상승을 하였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실적 관련으로 인해서 LNF가, 네, 9% 상승을 하였습니다. 네, 3분기, 네, 흑자 전환 기대를 하고 있네요. 그 다음에 VM도 11% 상승을 했는데 이것도 실적 개선 기대입니다. 네. 그리고 무상증자, 네, 재무 관련 테마로 인해서, 네, 온코닉 테라퓨틱스, 네, 20% 상승을 하였습니다. 네, 주당 3주 배정 무상증자 결정을 했군요. 네. 그 다음에 한싹이, 네, 10% 상승을 하였습니다. 네, 이것도 띄어야죠. 네. 그리고 기업 구조 조정 테마로, 네, 디모아가 9% 상승을 했네요. 네. 그리고 투자 모멘텀 테마 엠플러스, 네, 9% 상승을 하였습니다. 네. 지금 제가, 네, 이렇게 상승한 거 테마별로 이렇게 쭉 나눠서 이렇게 영상 만드는데 지금 한 4분 정도, 예, 말로만 하는 거 한 4분 정도 걸렸지만은, 네, 이거를 정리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분류하고 확인하는 데는 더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됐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니까 그 테마별 상승 종목 관련해서, 네, 제가 몇 개 올렸는데 뭐 딱히 그렇게 많이 보는 것 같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거는 뭐 오늘 수요일이니까 뭐 내일하고 모레 뭐 금요일 이번 주까지만 올리고, 다른 부분으로, 네, 영상을 계속 만들어서 올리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일단은 제가 이번 주까지만, 네, 이 날짜별로 테마별 상승 종목 정리해서 영상을, 네, 올려보고 다음 주에 추가적으로 이것도 계속 올릴지 아니면은 제가 하던 대로 그냥 그 수익 매매 관련으로 인해서 그 종목별로 이제 분석해서 올릴지 한번 좀 이번 주에 고민을 해보고, 네, 업로드를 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어찌 되었던 간에, 네, 저는 참 오늘 이거 보고 많이 아쉬웠습니다. <laughs> 아, 왜 그러죠? 네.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